Let's go! 안녕하세요. 미니어스의 최대 최고 마신 고구마신입니다. 지금은 성급 어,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딱 보면 에스알, 에스알 피규어도 좋지만 에스알 피규어가 중요하다. 왜냐하면 성급 돌파 시스템 때문입니다. 그 에스알 피규어 확보하기 쉽고 그렇기 때문에 성급하기에도 매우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급, 성급할 때 같은 제조사하고만 가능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일단 순서대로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성급을 일단 제일 하, 이제 이렇게 노강, 아니 제일 초반에 뽑자마자 나오는 것들이 있죠. 이런가요? 이거는 이제 덴마. 그러면 처음에는 같은 캐릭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노란 줄무늬가 있는 캐릭터로 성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노란 줄무늬끼리는 같은 회사 사, 상관없어요. 이, 이 보면 이거는 어, 갈, 갈라인데, 갈라는 똑같은 캐릭이 아니어도 같은 회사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아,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성급이 가능합니다. 그 위로도 똑같아요. 노란색은 노란색끼리 그 성급이 가능합니다. 이러면 똑같은 거 노란색 있죠. 딱 이러면 핑크색이 됩니다. 그래서 에스에스알이 좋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같은 이 핑크색을 핑크색끼리 올리는 거는 요거, 아, 같은 회사면 어느 거든 상관없습니다. 그럼 요걸로 딱 성급하면 별 하나에서 별 두 개로 바뀌죠. 그러니까 백삼십 레벨이 한 개인데 백사십 레벨까지 한 개씩 올라갑니다. 딱 요렇게 소장 받침대 추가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계속 하고 있, 할게요. 음, 그 다음에 덴마, 그냥 주력으로 쓰는 캐릭은 딱 정, 미리 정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그거 위주로 올려야 됩니다. 안 쓰는 것들은 이제 갈아버, 이게 어떻게 보면 성급 시스템이 갈아버리는 시스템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겐조는 쓸 거기 때문에 한, 캐릭터 하나 정도는 놔두고 있습니다. 아니면 핑크색 정도까지 올려놓건가. 이제 겐조 핑크색까지는 올려놨죠. 그 다음에 어 제가 캐릭터가 하나가 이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핑크 세 개, 세 개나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까지, 백, 백오십, 백오십, 백육십까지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제, 이, 얘 그레이하우스 백육십 되면 장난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올릴 게 칸나로 올릴까? 칸나로 올릴까? 음, 겐조고 겐조로 올리는 게 낫겠다. 이렇게 안 쓰는 캐릭은 이 같은 회사끼리잖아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그럼 노란색 겐조로 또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핑크색으로 만들면 또 올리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기본 캐릭터를. 제가 오만 다이아를 써가지고 어느 정도 작업을 해놨습니다. 해놓고 일단은 제 캐릭터를 일단은 백사십까지는 다 올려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성급이 아니고 다 백사십까지는 올릴 수 있는데 클로버가 되려나? 아, 클로버가 이제 점점 부족해져요. 둘, 셋. 아하, 역시나 클로버가 부족하네요. 일단은 클로버 부족하니까 이렇게. 음, 클로버는 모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성급을 합니다. 성급을 해야, 그러기 위해서 S, S, 에스알도 중요하지만 에스알 피규어 같은 회사끼리 잘 성급해야 됩니다. 이거 잘못하면 꼬이거든요. 그러면 또 다음 공략에서 뵙겠습니다. 늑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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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아, <laughs> 미니어스 최고 마신 고구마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 다음에 그 뭐지? 포켓몬 유나이트, 유나이, 유나이티드인가? 그 하고 있습니다. 저녁, 저녁에 보통 아홉 시나 여덟 시, 뭐 아홉 시쯤에 하고 있으니까 하, 생방송 하게 되면 들려주십시오. 포켓몬, 포켓몬 유나이트. 요거 포켓몬 유나이트 이거도 하고 있는데 괜찮더라. 로, 롤의 포켓몬 버전이에요. 전 롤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걸 잘 못합니다. 이제 시작한 지 뭐 하루밖에 안 됐어요. 근데 제, 그 좀 안 하던 게임이라서 재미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주 찾아주십시오. 생방송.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꾹!